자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누군지는 아시겠죠? 바틱이엔티 임세입니다. 뭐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비는 탕수육이나 짜장면에 들어가는 그 고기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뭐 아는 용어로는 전문 용어로 다이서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다이서 기계, 그 중에서 냉동을 전용으로 자르는 냉동 다이서 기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본 제품은 국내 이제 이레코리아의 제품이고요. 지금 현재 칼틀은 일단 세절칼과 일자 커팅칼이 있는데, 이 세절칼의 규격은 십 밀리미터, 이 일자 커팅칼의 규격은 삼 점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까지 절단 가능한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은 탕수육이라든가 큐빅 형태의 제품들, 그 다음에 이제 찹 스테이크 같은 이제 우리가 좀 큰 이십에 이십이나 이십오에 이십오 이런 것들을 하는데 주로 이 장비를 사용합니다. 그 전 단계에서 쓰는 게 하이초퍼라든가 이런 거, 뭐 프로커터나 이런 것들이 같은 기능인데, 그거를 먼저 일 차 슬라이스, 원목을 슬라이스 해서 그 다음에 나온 거를 투입을 시켜서 세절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자로 커팅을 해서 툭툭툭 떨어지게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본 제품은 이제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중고 제품이고, 수리가 저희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입구 컨베이어, 내부에 하부에 있는 컨베이어, 상부 눌러주는 컨베이어, 뭐 이쪽에 커팅날까지 다 수리가 완비되어 있는 장비다 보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, 또 궁금한 거 다른 기계 저희 많이 있으시니까 한번 보시고 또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